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재은입니다. 아, 사십 년 전에 아, 문화방송 기자로서 아웅산 사태 현장에 아, 가서 촬영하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뭐 거의 다 아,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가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예. 매년마다 그때쯤만 되면은 그, 그 당시에 그 처참하고 그런 것들을 늘 마음속에 아마 지금도 그렇고 언제나 제가 죽을 때까지 예, 그것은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떻게 보면 그 충격으로 인해서 어, 저도 제 자신의 삶도 달라지고, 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사람이 죽는다는 게. 아, 나는 주-, 그때 죽은 사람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갑자기 생각지 않게 시간 다 돼가지고 그냥 빵 터지는데, 그 아웅산 그 묘소가 한 여섯 구인가 일곱 구가 이렇게 쭉 있는 데다가 그 위에는 기와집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가운데 전체, 전체의 가운데에서 그 기와와 그 석가래 전체가 하늘로 올라가고, 내 자신은 너무나 귀가, 그 꽝소리에 귀가 아파가지고, 그리고 옆에 그 터지는 순간에 비명소리나 와 그런 비명소리 때문에 뛰쳐나가서 전체 전경을 찍고 바로 그 자리로 뛰어 들어가서 사람들이 어떻게 돼 있는가를 하나하나 다 봤고, 또 그 뒤에 있던 취재 기자들은 후폭풍에 의해서 얼굴 전체가 화상을 입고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우리 카메라 앞으로 막 지나가고 그런 거를 보고, 또 경호실들은 막 소리쳐가면서 막 그냥 어? 난리치고 그런 걸 보고, 신음소리, 특히 또 그 시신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혈흔 뭐 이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라 그 버마 사람들도 같이 업혀나오고 그런 걸 다 보면서 아, 이건 정말 너무나 끔찍하다는 그런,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그 잔상이 잘 그 지워지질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카메라, 지금 카메라도 그렇지만 카메라 안에 이렇게 그립이라고 짓는 게 있어요. 근데 그때에 꽝 하는 순간에 놀래가지고 스위치가 딱 들어간 거예요. 원인이 뭔가, 어디가 폭발됐는가 가서 갖고 그 묘소가 반이 쪼개져 나가는 걸 보고, 아, 이거는 그 당시에 그 위에 지붕 옆에 위에 석가, 그 위쪽에서 뭔가를 폭발물이 터졌구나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아, 내 바로 옆에 있던 동아일보 이중현 기자가 사망하게 되고, 저 같은 경우만 살았고 옆에 사람들 다 부상을 당했거든요. 딱 한 사람만 이렇게 움직이는 걸 봤어요. 근데 이제 그게 그분이 이제 이기백 합참의장이었죠. 폭발 사건이 나고 우리는 그거를 촬영을 다 하고, 그리고 어, 현장에는 사람들이 막 후송이 되고 뭐 다쳐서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우리는 얼른 그 자리를 철수해야만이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촬영한 것을 뺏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호텔로 갔고, 그리고 이중현 기자가 죽었다, 사망했다는 거는 알지도 못했고, 아, 나중에 서울 올 때 비행기 내 옆자리에 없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기 그 자리에서 얘기 들어서 아는 거지, 그 전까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폭파 당시에는 뭐 정신이 없으니까 몰랐지만은 이제 테이프를 가지고 저 호텔에 갈 때, 아, 그, 야, 이거 누가 했나 하는 생각을 갖죠. 차를 타고 가면서. 근데, 아, 그 당시에 우리가 도착하고 그 다음날 벌어진 건데, 우리가 도착하자마자 우리보다 먼저 나왔던 그 방, 우리의 회사의 동료가 그 먼저 왔던 동료, 외곽팀이라고 그러죠. 그 팀 중에서, 아, 북한의 동건우가 들어왔다. 아, 그렇게 얘기를 자기 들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거는 북한밖에는 없다. 어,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우리가 가지고 왔던 테이프를, 어, 잃어버릴까 봐 외곽팀 보고 빨리 세 벌을 복제하라 그래가지고 숨겨놨죠, 다.
전두환 대통령이 얘기했는데 그 터지고 나서 오후에 그 병원으로 갔어요. 바로 병원으로 갔거든요. 그때에 대통령이 가고 나서 여기 있던 사람 다 죽겠다. 시설이 너무 미비하고 거기 갔다 온 사람 얘기에는 그 알코올이, 알코올마저도 제대로 없고 알코올을 그 보면은 <laughs> 알코올을 닦아주고 안 보면 물로 닦아주고 그럴 정도로 너무 낙후되어 있는 그런 사십 년 전 우리도 뭐 거기보다는 조금 낫겠지만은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 안 되겠다. 그래서 대통령이 전부 다 사람들을 우리 비행기가 있을 때 비행기를 실어가지고 왔죠. 그래가지고 국립의료원에 전부 다 입원시켰죠. 그러니까 오후에 어, 대통령이 갔다 오고 나서 결정하고 나서 오후에 바로 출발한 거죠. 청와대라는 데가 지금도 마찬가지로 허가가 된 사람들만 촬영이 돼요. 그러니까 대통령 행사가 계속 연장이 해서 있으니까 그 아침도 있고 큰 사고가 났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촬영 계속 해놓는데 그때 이제 홍보수석이 <laughs> 저보고 병원에 빨리 가보라고. 그래서 이제 안 갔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화를 내가면서 가보라고 그랬어요. 저도.
극장으로 치르고 당시 그것까지 다 지켜보셨을 것 같아요.
사실 뭐 같이 가서 살아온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이 사실 안 좋죠. 참 뭐 죄진 것도 <laughs> 요번에도 뭐 제가 그 저기 행사장에 갔습니다마는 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참 살아있다는 자체가 미안스럽다 하는 생각도 들고 그렇죠. 예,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회복해서 이렇게 해준 거에 대해 고맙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 들으면서 아, 유족적으로는 너무나 사실 가슴 아픈 얘기죠. 예. 요번에 함병춘 비서실장 아들이 마흔다섯 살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때 다섯 살인데 그분들이 뭐, 어, 그 사람이 뭐 어렸을 때 알겠어요? 폭탄 터지고 나서 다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가면서 제가 우리 선배한테 딱 한마디 얘기를 했어요. 아, 내가 살아있다고. <laughs> 그러면서 <clears throat> 우리 아들이 하나가 세 살이고 하나가 임신이 돼 있나 그랬어요. 근데 야, 잘못했으면 유복자가 될 뻔했다고. 내가 우리 아버지가 육이오 때 그런 상황이었어요. 참 되게 어, 그런 것들이 되풀이 되는 상황이 오는 수가 많거든요. 근데 아, 되풀이가 안 됐다고 어, 그런 얘기를 <laughs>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교회 나가서 이제 그 중고등부 물어보면 뭐 한 사람도 잘 이해를 못하고 어떻게든 자신 자체를 모르니까 야, 이렇게 해가지고는 정말 아, 큰일 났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 정권에 따라서 어, 그 부분을 어, 가리고 안 하고 어, 그러는데 이건 그렇게 될 부분이 아니고 있는 대로 직시하고 우리가 어, 후손들이 알고 어, 판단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 국가는 국가를 위해서 희생된 사람들을 꼭 기억해주고 보상해주고 그 거기에 피해 입은 사람들에게 어, 잘할 수 있도록 그거를 길을 터줘야 우리나라에 어려움이 있을 때 어, 누구도 애국하기 위해서 나가고 이 나라가 지켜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되면 국가의 존립이 제대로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가나 어, 우리 국민들은 그런 것에 바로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